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네 친속이나 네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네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의, 사울이 그의 신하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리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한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샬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사울이 다윗에게 자신의, 자신의 맏딸인 메랍을 죽이로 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사울을 향한 다윗의 마음, 특별히 질투하는 마음이 점점 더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계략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의 맏딸인 메랍까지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를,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아멘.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메랍과의 결혼 이야기를 꺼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 중에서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 자신의 딸을 주기로 약속하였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은 사울의 딸과 결혼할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부른 사위, 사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아멘. 고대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보면 신랑은 신부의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을 내야 합니다. 다윗은 이미 골리앗을 죽임으로 결혼 지참금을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또다시 다윗에게 결혼 지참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래 결혼 지참금은 돈이나 재물로 지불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신부의 아버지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으로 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요구한 것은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는 정확한 기한이나 특정한 숫자도 없이 그저 용사가 되어 열심히 싸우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은 오늘 본문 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아멘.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통하여서 다윗을 죽이기 위해 이와 같은 계략을 세웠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아멘. 사울의 간교한 계략과 비교해서 다윗의 마음은 순수하고 겸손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이유는 사울, 사울의 딸을 얻기 위함도 아니요 큰 재물과 세금을 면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하여 그와 싸워 승리한 것입니다. 다윗의 동기는 무엇을 얻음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어진 삶, 삶 속에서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아멘.
다윗은 사울이 임명한 천부장으로서 전쟁터에 나가 왕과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언제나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맨 앞에 서서 싸우는 다윗의 공적도 점점 쌓여만 갔습니다. 다윗의 공이 점점 쌓이면서 사울이 자신의 딸 메랍을 줄 시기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에게 메랍을 줄 그 시기에 다윗이 아닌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자신의 딸 메랍을 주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향한 질투와 변덕스러운 마음으로 약속을 쉽게 뒤집어 버렸습니다. 사울이 약속을 뒤집어 버림으로 다윗의 노력은 공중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시간이 지나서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소식이 사울의 귀에 들려옵니다. 사울은 이를 좋게 여기는데 이전과 같이 미갈을 통하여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죽일 기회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다시 다윗에게 미갈과의 결혼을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요구하였습니다. 전쟁은 나라와 나라와 민족과 민족과의 싸움으로 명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결혼 지참금은 개인적인 일입니다. 사적인 일로 블레셋 사람 백 명을 죽인다는 것, 특별히 포피를 자른다는 것은 매우 모욕적인 행위입니다. 사울은 이를 통하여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원한을 사게 하고 민족의 분노를 받게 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사울의 무례한 요구에도 이십육 절에서 다윗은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기었습니다. 사울의 계략과 간교한 마음은 전혀 의심하지 않고 사울의 요구를 열심히 수행하였습니다. 사울이 요구한 것은 포피 백 개인데 다윗은 이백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결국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계략은 수포로 돌아가고 다윗은 사울의 딸 미갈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아멘. 이번 계기로 사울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알고 깨달았다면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깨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사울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꽉 쥐고 있는 왕위에 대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맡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보고 알았지만 그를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 동안에 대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사울의 음흉하고 간교한 계략 속에서 언제나 진실과 겸손함으로 대하였습니다. 보상을 바라기보다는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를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면 다윗이 지혜롭게 행하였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지혜롭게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서 지혜롭게 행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말할 수 없는 고민도 주님께 물어요. 주님 어디로 갈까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음성을 따라 나는 걸어가지요. 순종의 걸음마다 평안이 깃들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의 뜻 이루어지니 지쳐있던 내 맘에 새 힘이 솟아나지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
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말할 수 없는 고민도 주님께 물어요. 주님 어디로 갈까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음성을 따라 나는 걸어가지요. 순종의 걸음마다 평안이 깃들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의 뜻 이루어지니 지쳐있던 내 맘에 새 힘이 솟아나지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 순종의 걸음마다 평안이 깃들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의 뜻 이루어지니 지쳐있던 내 맘에 새 힘이 솟아나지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